안녕하십니까, 최주호입니다. 네, 오늘은 나와라 플스 파이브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플스 파이브는 일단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인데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줄인 게 플스 파이브 같은데 맞나? 어, 네, 저 잘 모르겠, 플스 파이브가 줄임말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고요. 자, 플스 파이브 흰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 전체 이용과 뭐 이렇게 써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은 어 호환이 되는 디스플레이에서 지원한 소프트웨어가 뭐 필요하다 뭐 이런 소리가 있네요. 자, 됐고, 근데 뭐 여기 지금 저 칩을 좀 많이 사놔서, 자, 일단 칩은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자, 뒷모습은 앞모습 이렇게, 그 뒷모습은 플스 파이브 뭐 여기 써있고, 여기 플스 파이브 그리고 내용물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국어랑 그 한국어, 영어가 있는데 저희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내용물이 플레이스테이션 오, 오 콘솔, 그리고 무선 컨트롤러, 받침대, 에이치디엠아이 티엠 그 케이블, L인지 M인지, 자, 에이씨 전원 코드, 유에스비 케이블, 인쇄물 일 세트, 그리고 사전 설치 게임, 이렇게 이렇게 종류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또 뒷면, 두 다음 뒷면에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뭐 많이 있는데, 자, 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플레이. 여기도 보면은 일본어, 아니 중국어, 그리고 영어, 그리고 한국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국어 읽어보도록 하죠. 빛처럼 빠른 스피드, 플레이스테이션 콘솔의 역사를 새로 쓰는 커스텀 씨피유와 통합 아이오, 아이오인가? 어, 네. 기반 에스에스디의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와 숨막히는 몰입감, 햅틱 피드백, 정형 트리어, 트리거, 쓰리디 오디오 기술을 구현하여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를, 아니, 플레이 경험을 선사합니다. 놀랄 만큼 멋진 게임, 경이로운 그래픽에 감탄하며 피에스 파이브, 플스, 플스, 플스 말하는 거예요. 플스. 피에스 파이브의 새로운 기능을 경험해보세요. 지원하는 피에스, 어, 게임도 시스템 업데이트를 통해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스테레오 헤드폰, 아날로그 또는 유에스비와 함께 사용 시 쓰리디 오디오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팔이오 지비 이거 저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고요. 자, 다음, 그 다음 옆모습은 게임기 본체와 게임기 본체, 그리고 똑같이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위에 플스 파이브라고 이렇게, 아니요, 저 이렇게 플스 파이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잠깐 이거 차치 잠깐 잠깐 조심해야 돼요. 이게 비싼 거여서. 이 플스 가격이 육십만 원이 넘어요. 자, 보세요. 지금 바코드도 있고 아랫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플스의 가격은 정확히 정가가 육십이만 팔천 원이었나? 이렇게 들었어요. 자, 그럼 어디 한번 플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뜯기 전에 일단 제가 뭐 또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그건 좀 이따가 <laughs> 얘기해 드릴게요. 예고부터 한 거고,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가위, 칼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치면 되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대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여는 방법이 있고 아래에 눕혀서 뜯는 방법이 있다는데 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이게 위로 하면 제가 힘드니까 아래로, 아래로 할게요. 아래로. 조심 조심 조심해야 돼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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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만 원 귀한 거란 말이야. 고장나면 큰일 나. 자, 눕혀서 조심스럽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 음, 여기 보면은 이렇게 큰 박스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박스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아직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빼기가 좀 힘들다고 유, 유튜브에서 봤는데, 자, 오, 이게 무, 이게 무거워요, 꽤. 얘 때문에 박스가 <laughs> 너무 무거워요. 아까 드는데도 힘들어가지고. 자, 조심조심 천천히. 이거 막 빨리 빼시다가 고장내 들이지 마시고, 자, 이렇게 천천히 좀 조심스럽게. 오, 조심 조심 조심. 두 손으로 천천히 천천히, 제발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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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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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이 꽉 찼어. 자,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박스에 이제 빈 박스 뿐입니다. 자, 이렇게 내용물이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안전하게 뭐 계란 박스가 뭐 아이스크림 뭐 이상한 박스 하나가 이렇게 잘 보관해 두니까 일단 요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플스 시작과 가이드, 이게 그 콘 그 세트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설명서, 가이드 이렇게 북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따 읽어보면서 설치하면 되니까. 자, 한번 있고요. 자, 다음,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거치대, 네, 이거 조, 조심하라고 저도 많이 영상에서 봤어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프로 그 콘, 이렇게 조이콘 같은 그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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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또 여기 또 더 있나? 박스 뭐 아래 더 있나? 오, 오, 이렇게 무선 이렇게 있으니까 박스 안에도 좀 봐야겠는데요. 오, 여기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많이 나왔군. 자, 이거 저 핸드폰 충전할 때도 괜찮겠는데? C타입. 자, 구성품 이렇게 받고 이제 게임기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네가 나올 차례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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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조심, 조심, 조심. 자, 이렇게 세워, 세워, 세워. 어, 조심, 조심. 어, 너무 오버를 하는데 이렇게, 어, 조심, 조심. 자, 나와라. 어, 어, 조심, 조심. 조심스럽게 테이프를, 테이프가 아니라 비닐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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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기스 하나 못 나게 해야 돼. 자, 조심, 조심. 자, 조심, 조심. 자, 조심하시고. 자, 오, 오. 이게 플스 파이브의 본체입니다. 우와, 이거 생각보다 무겁다. 오. 자, 조심, 조심, 조심해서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스 파이브입니다. 자, 대박. 티비에 연결해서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뭐 자세히 설명 안 해도 아실 것 같고, 요거를 이렇게 하는 거냐, 이렇게 거치대인데 이거 한번 설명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치대 설명서 가이드, 빠른 시작 가이드를 보시, 여기 보면 여기 있네요. 바로. 어, 중국어, 중국어 안 되는데 한국어 어디 있어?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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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어, 여기 있다. 자, 받침대 콘솔 부착, 여기, 여기 받침대 코치 부-, 네, 확인을 해야 된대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맞나? 네, 요렇게 제자리에 있는지 네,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어, 요거 뭐 연결을 하려는데, 어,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연결하는 게 이렇게 있네요. 나중에 비하인드로 뭐 영상 따로 만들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설치는 나중에 하고, 자, 아직 저희가 리뷰해야 될 게 또 남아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프로 그 또 이 콘도 새로 다른 콘이에요. 이인프를 위해서 제가 하나 또 얻었는데, 자, 한번 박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선 컨트롤러, 이렇게 파란색 컨트롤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위치에서도 막 이렇게 조이콘이 색깔 이렇게 있는데 프로콘은 검정색이거든요. 이런 비슷한 거를 갖고 싶었어요. 자, 여기 보면은 감각을 깨우세요. 햅틱 피드백, 저, 적응형 트리거, 내장 마이크, 독보적인 편안함, 감각을 깨우세요. 이렇게 되었고, 여기 유에스비 동봉된 C타입 케이블을 써달라고 써 있습니다. 자, 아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플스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아우, 야, 플스 짱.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또 칼로 조심해서 뜯으셔야 됩니다. 이게 뭐 플스만큼 얘는 비싸지 않아서, 얘는 가격이 팔만 오천팔백 원이에요. 얘는 팔만 오천팔백 원이어서 플스, 어, 찢어, 찢어서 뗄 필요는, 아, 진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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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서 뜯어야 돼. 이도 이제 플스랑 같은 몸이야. 물론 플스만큼 그렇게, 플스 파이브만큼 그렇게 귀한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얘도 조심스럽게 다뤄보도록 하죠. 다뤄보도록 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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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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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자, 오버할 정도로 조심조심 다뤄야 돼요. 오버할 정도로, 오버할 정도로 진짜 조심조심. 아주 조심조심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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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조심조심. 오케이. 자, 자, 빨리 뜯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어, 어, 뭐, 뭐 또 걸렸나? 아, 이렇게. 자. 오. 빈 박스. 빈 박스 여기다 두고. 자, 언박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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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멋있어. 여기 뭐 더 없나? 여기 막 숨겨져 있던데. 여긴 없고요. 자, 파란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 멋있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멋있는데. 자, 그리고 칩을 세 개 구했어요. 이거는 뭐 조기구이, 뭐 다음 또 여기는 뭐 야구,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자동차 게임. 여기부터 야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대충 이렇게 뜯어서, 아, 뭐 조기구이 특전이 동봉되어 있다는데 어떤 건지 좀 알면 좋겠는데. 오, 씨디가 그 게임 칩이 그 동그라미로 되어 있어요. 이 씨디 이거 뭐 전 이런 게임 칩을 또 처음 보는데 처음 봐서 그런지 좀 합니다. 여기 뭐 어디다가 넣는 것 같아요. 그건 어 여긴가? 여기 이렇게 넣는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꾹 누르면 이게 빠지네요. 자, 이렇게 넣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막 함부로 막 지금은 막 이렇게 넣고, 비하인드 이따가 끝나고 비하인드로 이거 한번 플레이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여기도 오, 야, 여기 자동차 자동차 얘기가 좀 있네요. 여기 한번 볼까요? 다운로드 뭐 콘텐츠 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사실 마인크래프트 좀 기대, 기대를 했는데, 제가 마인크래프트는 뭐 말, 그 스위치로도 해보고 저 핸드폰으로 했는데 여긴 또 어떻게 되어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 오, 게임 내 통화 뭐, 뭐야 이거. 오, 시리얼 코드. 설마 이거 코드 하면 뭐 주나? 오, 코드로 뭐 하면 주나봐요. 오, 와, 칠백 토큰. 아, 오, 토큰을 주네. 오. 자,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플스 본체와 그리고 어휴, 조심조심. 플스 본체와 유선 케이블, 예, 그리고 칩 세 개, 이거 콘 이렇게 두 개. 조, 조금만 뒤로 가줄래? 어휴, 고마워. 자, 아, 엠. 자, 이렇게 케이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상품을 이렇게 세트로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 나중, 아, 그리고 마지막에 그 보-, 소-, 보너스로 이렇게 받았어요. 스칼렛 바이올렛 이런 거 받았습니다. 아니, 받은 게 아니라 거기 있는 거 무료로 가져왔어요. 이런 잡지 같은 건 무료로 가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